아를리 작가의 100번째 경매와 함께 특별전도 동시에.
경매 열흘 전후로 살인사건들이 일어났어요. 내일이 경매인데 너는 끝났어. 세상에 다 밝혀질 거야. 네가 그동안 무슨 짓을 하고 살아왔는지.
노영 씨, 당신을 백상만 의원 살해 용의자로 긴급 체포합니다.
원하는 게 뭐야 이 개!
이 문제가 어려웠어요? 도대체 뭐 때문에 지가 죽는 길로 가는 거지?
怎么处理啊？
늘 하던 대로 해.
너랑 나랑 만나서 해결하자.
내 100번째 작품인데 누구 좀 닮은 것 같지 않아? 내가 너 죽이면 저 여자애가 다 뒤집어 쓰는 거야!